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알뜰한 소비를 응원하는 장안의 화제 김종학의 덤핑세상 김종학입니다. 요즘에 한참 새로운 상품을 찾아온다는 게 요새 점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발품을 팔아서 새로운 또 아이템을 하나 찾아왔습니다. 이게 집집마다 밥솥하고 밥통은 뭐 어느 집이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근데 요즘에 또 1인 세대, 2인 세대들이 많다 보니까 또 밥을 요새 많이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작으면서 굉장히 고급하게 만든 작고 비싼 그런 밥통을 하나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비싸다는 거는요, 물론 인터넷에서 비싸다는 이야기고요. 김종학의 덤핑 세상에서는 그보다도 훨씬 싼 가격에 제공하니까 가격에 대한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오텐 베니쿡 미니 쿠커입니다. 어떻습니까? 박스 예쁘죠? 휴대폰 하나 샀는데 이런 밥솥을 하나, 밥통을 하나 이렇게 선물로 준다 그러면 굉장히 손님이 만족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번 밥통 구경 한번 하시겠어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작은 밥솥은 처음 봅니다. 예, 우리 집에 있는 밥솥은 이거보다 한 몇 배 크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주 작은데 굉장히 밥이 잘 된대요. 이게 밥이 잘 되고 또 밥도 되고 여기 보면 죽도 되고 탕도 만들고 이유식도 만들고, 여기 보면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또 시간 예약도 가능하고 보온도 되고 취사도 되고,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보온도 되고 취사도 되고. 그러면 이렇게 예쁜 밥솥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내려놓을까요? 밥솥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여기를 터치하면 이렇게 열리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한 요게 1, 2인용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의 한 끼 식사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에 또 밥 많이 안 먹으니까 그래서 1인 세대들이 보통 보면 뭐 이렇게 햇반 같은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데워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 있는 거를 이제 사다 놓고 먹는데 이런 쌀 계량컵이네요. 여기 요거는 계량컵이고 밥주걱은 뭐 큰 거나 별 큰 밥통이나 대동소이하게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기 이제 전기선이고 이제 요게 아마 계량해서 이렇게 밥을 하는 그런 저긴데 혼자 살더라도 직접 해서 따뜻하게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걸로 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 또 보온도 여기 되고요. 아, 이쁘게 생겼죠. 밥통이 저도 처음 보는 작은 밥통입니다. 요즘에 밥을 또 많이 먹지 않는 그런 시절이니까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박스가 예쁘니까 손님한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필하기도 꽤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꽤 괜찮은 아이템을 오늘 제가 하나 가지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오텐 베니쿡. 인터넷에 보시면 AO-MC301이라고 치시면 가격이 나옵니다. 제가 가격을 확인을 해봤는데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생각보다 20몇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뭐 김종학의 덤핑 세상은 얼마에 팔까? 예. 가격은 42,000원입니다. 부가세 포함이고요. 물론 지금 한 박스가 몇 개인지는 지금 아까 확인했었는데 잊어버렸어요. 오다가 아까 잊어버렸는데 창고에서 오다 잊어버렸는데 이제 자막으로 아마 나갈 겁니다. 그래서 한 박스 주문하시면 여러분 업장까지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한 가지 또 미국의 뉴스를 보고 한 가지 좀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새 우한 폐렴이 창궐하면서 뭐 미국이 난리고 뭐 마트가 이렇게 막 이렇게 음식이 동나고 식품 쪽이 이제 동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우리 집에서 해놓은 아이디어를 하나 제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동네 떡집에 가면 가래떡이 있습니다. 가래떡. 가래떡을 한 마리에 5만 원 주면 이렇게 한 마리를 해주거든요. 쌀도 물론 안 갖다 줘도 됩니다. 5만 원 가래떡 해가지고 냉동실에다가 나눠서 넣어 놓으십시오. 그러면 나중에 라면 갖다가 막 사 재지지 마시고 가래떡을 딱 냉동실에 넣었다가 유사시에 우리가 비상식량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한 마리를 해다가 넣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냉동고를 하나 사다가 조그만 냉동고를 하나 사다가 거기다가 한 가마니를 해가지고 넣어놓고 두고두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한 이야기고요. 그것도 뭐 아이디어라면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뭐 불안한 시절에 또 그렇게 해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실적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